팔로알토 네트웍스 사례로 주식시장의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보죠. 이거 투자자라면 정말 궁금한 상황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보세요. 실적은 정말 좋았는데 시장 반응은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우선 이 회사가 실제로 얼마나 잘했는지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매출부터 볼까요? 이십사억 칠천만 달러로 시장 예상을 가뿐히 넘었고요. 주당 순이익도 구십삼 센트. 이것도 예상치를 뛰어넘는 아주 좋은 결과였죠. 좋은 소식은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핵심 성장 지표들도 아주 강력했죠. 단순히 실적만 좋은 게 아니었어요. 미래를 위한 큰 그림도 그리고 있었죠. 바로 에이아이 시대에 꼭 필요한 데이터 플랫폼 전문 기업 크로노스피어를 인수한다고 발표한 겁니다. 씨이오도 직접 나서서 모든 지표가 훌륭했다면서 엄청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실적 좋고 미래 투자까지 했으니 당연히 주가가 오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근데 여기서 이야기가 더 흥미로워집니다. 퍼즐이 한층 더 복잡해지거든요. 심지어 앞으로의 실적 전망, 즉 가이던스까지 올려잡았습니다. 자신감이 넘쳤다는 뜻이죠. 정리해볼까요? 실적 서프라이즈에 미래 투자, 심지어 전망까지 상향 조정했죠. 그런데 주가는 시간 외 거래에서 무려 오 점 칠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그 역설입니다. 모든 게 다 좋았는데 시장의 평가는 냉정했죠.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명확합니다. 좋은 실적이 꼭 주가 상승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탄탄한 실적일까요? 아니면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는 그 무언가일까요?